116세 세계 최장수 최고령자 장수의 비결. 음식도 운동도 아닌 바로 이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100세 시대를 넘어 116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삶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보통 이런 분들의 장수 비결이라고 하면 산속에서 드셨다는 귀한 약초나 매일 새벽마다 하셨다는 특별한 운동법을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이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의 편견을 완전히 뒤집을지도 모릅니다. 116번째 생일을 맞은 영국 할머니 에델 캐터햄의 놀라운 삶과 진짜 장수 비결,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2025년 8월 21일 영국 서리주의 한 요양원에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116세가 된 에델 캐터햄 할머니의 생일 파티가 열린 건데요. 할머니는 현재 세계 최고령자이자 영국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인물로 기네스 세계 기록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올해 4월 이전 기록 보유자였던 브라질의 수녀님이 세상을 떠난 뒤 이 영광스러운 타이틀을 이어받으셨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할머니가 단순히 오래 사신 것을 넘어 그야말로 드라마 같은 삶을 살아오셨다는 점입니다. 에델 할머니는 1909년 대한제국의 마지막 시기이자 일제 강점기 직전에 영국에서 태어나셨습니다. 8남매 중 둘째로 태어나셨는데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모험심을 보여주셨죠. 18세의 어린 나이에 홀로 배를 타고 무려 3주간의 항해를 거쳐 인도로 떠나셨습니다. 그곳에서 보모로 일하시던 중 군인이었던 남편 노먼을 만나 결혼하게 되셨죠. 이후 영국으로 돌아와 두 딸을 낳으셨고 남편을 따라 홍콩에 가서는 아이들을 위한 보육원을 직접 세우셨습니다. 그 시절 여성으로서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끊임없는 도전과 모험의 삶을 사셨던 거죠. 하지만 할머니의 삶이 늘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1976년 사랑하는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셨고 두 딸보다도 더 오래 살아야 하는 가슴 아픈 이별을 겪으셨습니다. 큰 딸은 2000년대 초, 작은 딸은 2020년에 먼저 세상을 떠나셨죠. 사랑하는 가족들을 모두 먼저 보내는 슬픔을 감내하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110세였던 2020년 온 세상을 휩쓴 코로나19에 감염되셨지만 놀랍게도 그 병마저 이겨내고 다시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삶의 깊은 굴곡과 아픔 속에서도 굳건히 버텨오신 할머니의 모습에서 진정한 강인함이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역경을 이겨내고 116년을 살아오신 할머니의 진짜 건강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모두가 궁금해할 이 질문에 할머니의 대답은 매우 뜻밖이었습니다. 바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할머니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삶의 모든 순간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려 노력하셨다고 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태도는 실제로 할머니의 가족에게도 이어졌는데요. 할머니의 여동생 또한 104년 78일을 사셨다고 합니다. 결국 몸에 좋은 음식이나 운동보다 마음을 건강하게 가꾸는 것이 진정한 장수 비결이었던 것이죠. 에델 캐터햄 할머니의 삶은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오랜 세월을 이겨내고 116년이라는 긴 삶을 사신 할머니의 진정한 건강 비결은 건강한 육체가 아닌 단단하고 긍정적인 정신에 있었다는 것을요. 어쩌면 행복하게 오래 사는 삶은 특별한 비법이 아닌 우리 마음가짐에 달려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의 삶에도 긍정의 힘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국에서 살고 계시는 할머니의 장수 비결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yoonsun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